수현 씨, 양파를 제가 자르면 서로 바꾸면 빨리 될 것 같아요.
네? 그죠? 저 마늘 잘.
전 양파.
<laughs> 바꾸자, 바꾸자.
아, 지금 하면 안 돼.
<laughs> 아, 지금.
<laughs> 수현 씨, 웃을 시간 없어요.
아, 시간 많아요. 지금 11시밖에
지금 제 배 시간이 없어. 미쳤나봐. 마늘
어때요? 이거면 될까요? 됐어요, 됐어요. 오, 와, 냄새 미쳤어. 오케이, 이제 양파도.
호하.
네.
오, 큰일 났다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드디어 소스 넣어야 되는 거죠? 사장님, 지금 양파가 지금
사장님. 사장님, 사장님. 지금 소스 들고 난리 났어. 이거 풍미 하나. 풍미 한 스푼.
스탑해요. 스탑해요. 그러니까 넣다가 스탑해요.
물을 조금 넣어요.
아, 다 타요? 아, 한 번 넣고 이제 또 넣고. 계란 몇 개 넣을까요? 계란 금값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고! 한잔 합시다. Cheers.
아주 그냥 누르지도 않고. 어때요? 너무 맛있어.
아, 미치겠다.
너무 맛있는데?
미칠 것 같아요, 지금.
하나도 안 짜요.
딱이죠, 간이.
응. 어떻게, 이건 또 얼마나 맛있을 거야. 근데 오늘 폭식 안 하려고 했는데. 와, 반숙 미쳤어. 와. 와. 나이스. <laughs> 와, 떨릴 뻔.
안 잘라줄걸요?
뭐야? 에이, 저 빵순이에요. 에이.
<laughs>
<laughs> 칼 주세요.
바로 줄래요.
아이.
그냥 먹고 이제 잠자리 구축을 해야겠다.
와, 잘 샀다.
저 삼겹살 얼만큼 익히는 거 좋아해요?
얼마큼이요?
굽기.
삼겹살은 다 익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좀
<laughs> 레어 이런 거 있어요, 삼겹살도?
갈치속자. 쇠주를
딱 됐어. 돈다, 돌아. 입맛 돈다.
너무너무 연한 것 같아요. 너무 커요?
아니요? 짠. 소고기는 빨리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 진짜
음!
와, 미쳤다.
아유, 아유. 저 지금 빨리 삼겹살 먹고 싶어요.
삼겹살도 먹어. 그냥 해요, 그냥. 진짜 싱싱해, 이거 미나리. 오호!
됐어요?
짠하고. 짠.
이거에 그냥 고기만 싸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 이만큼 해서.
미나리에만?
네. 쌈장 딱 찍어서.
짠, 짠, 짠.
젠틀맨이다.
젠틀맨이다. 지가.
아, 진짜?
짠.
청양고추?
어, 예. 우와! 이렇게 짜요, 그냥?
네.
소화.
와, 진짜 맛있어.
와,
진짜 맛있죠?
와, 진짜 맛있다, 순두부.
꼭 소주 7병 먹고 먹어야 맛있는 것 같은데. 호하. 아, 미치겠다. 그죠? 반 먹어야 돼, 알았죠?
안 돼요. 저 진짜 그만 먹어요. 버려요. 입에다.
와, 진짜 잘 논 건 아니고 그냥 잘 먹었다. <laughs> 놀진 않고 먹었다.
의자에서 궁뎅이 때렸다, 진짜.